여기는 경주 버거킹입니다. 여기는 스타벅스고 멋있죠, 건물도. 경주에 볼일이 좀 있어서 왔습니다. 나 지나가다가 들린 거라서 배가 고파서 <laughs> 그냥 버거킹이 보길래 그냥 들어왔고, 오늘은 포항으로 갑니다.
뭐 맛있겠다, 비프.
아, 좀 헤비한데?
그렇게 하기 헤비하긴 하다.
치킨과 비프인데?
몽키매직, 아.
여긴가? 여기가 맞나? 안녕하십니까.
안녕.
저희는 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구룡포항 근처에 있는 일본 문화거리? 일본인 가옥거리라는데? 어, 동경규동. 이, 이거 진짜 완전 일본풍이다. 이 집 맞지?
응.
여기가 그 동백꽃필무렵 촬영지였다고 해요.
동백.
오, 여기가 그럼 옹산마을인가? 까멜리아를 찾아라. 까멜리아. 동백서점. 와, 느낌 좀 있다. 진짜. 오, 동백의 빙수. <laughs> 사진만 찍고 가신 필구가 미호예요. <laughs> 필구. 까멜리아네 진짜로. 이거 까멜리아 그 집 아니잖아, 맞지? 근데
아니지.
별게 다 있네.
오빠 여기 봐.
어? 오, 진짜네?
응.
우와, 들어갈 수 있나 보다.
까멜리아?
들어가 보자.
오.
동백씨, 들어와요.
<laughs> 안에 어떻게 돼 있지? 카페가 그냥?
카페인갑다.
동백 씨, 들어와요.
<laughs>
용식 씨, 들어와요.
<laughs>
유튜브 찍어도 돼요. 이분이들 일로 와봐요. 안내 말씀 드리려고 걱정 마라 용식 씨.
촬영 좀 해도 돼요?
처음부터 다시 다시 해도 돼.
<laughs>
일로 와봐. 잠깐만 집중.
네.
어, 동백 씨 들어와요. 동백 씨.
<laughs>
오랜만이에요. 용식 씨도 처음 오신 분들은 안내 말씀. 우리 동백 이쁜이들 잠깐만 집중할게요. 잘 보세요. 동백 씨 까멜리아 오셨잖아요.
네.
동백 씨 뒤에가 비밀의 동백이 마을이거든요. 우와, 내가 이쁜이가 되는 비밀의 마을이어서 중요한 게 있는데 동백 씨 아직 안 끝났어.
음.
동백 씨 여긴 동백이 마을이기 때문에 용식이 오빠가 맛있는 거 사줘야 돼요. 용식 씨 카드 주세요.
네네. <laughs>
이쁜 동백 씨 일로 와요. 오빠 카드 제대로 한번 써야 되겠어. 맛있는 거 시켜야지 들어가거든. 오빠라 사줘야지만 들어갈 수 있어서 용식 씨 카드를 제대로
아메리카노.
어?
긁읍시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응.
예쁜 동백 씨 아이스 아메리카노 보통으로 진하게.
진하게.
용식 씨는요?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용식 씨 그 별거 안 먹고 싶으면 요거 샌드만 시켜도 되거든요.
<laughs>
동백 샌드.
알겠어요.
음료 한 잔이랑 샌드 하나 용식 씨 카드로.
네네네.
우리 유튜브 용식씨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빨대실어 오른편에 보시면 바로 있습니다.
네. 네.
아, 어, 안녕하세요, 동백씨. 동백씨 들어와요.
주문을 안 하면 못 들어가네.
주문해야지. 내가 주문하는 동백이가
입장료, 입장료.
어, 입장료네.
입장료를 생각하면
이
버터링.
이거 돌아가려면
안에도 있네.
아니, 여기도 못 들어가게 했어.
어, 이것도 귀엽다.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 이렇게 굿즈들 다 파네.
음, 음.
향미, 규태.
동백씨 들어와요.
<laughs> 동백씨 하루 종일 동백씨 하고 있다.
요즘 동백이 몇 명이 있다.
<laughs>
여기 마을이거든요.
까불지마 까불이.
여기 동백이 마을이어서 여기는 용식 씨가 맛있는 걸 사줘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
일구 용식.
Be going out every night under the lights and trying out brand new drinks with brand new faces. But I'm tired of staying up late. I can't overstate the beauty of settling down with the one you love. Sometimes all I wanna do is be at home next to you. What do you say if we stay? We could be.
이게 어디까지 이어지지? 어? 백두개장. 이 장면이 지금 여기가 어디지? 여기는 뭐 갈비탕, 육개장 뭐 이런 거 파네.
음.
여긴갑다. 아, 여기네. 위에서 앉아있고 뒷모습을 찍었더라, 얘가. 어, 여기네, 여기. 아닌데?
아니네. 또 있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딱 지나다니는.
저희도 찍어드릴게요. 그러니까 동백꽃필 무렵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한번 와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사진을 예쁘게 찍을 수 있는 장소들이 꽤 많아요. 나 까멜리아가 제일 예쁘네, 맞지?
어, 저기만 딱 예쁘네.
어, 까멜리아가 팍 꽂히네, 진짜.
아까 다 그러더라, 아이가.
어. 와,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 여기 오니까. 역시 날씨 요정 인정입니다. 저희는 지금 호미곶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도착했습니다. 호미곶. 와, 여기 얼마 만에 오노? 십삼 년 만에 왔습니다. 호미곶. 잘 기억 안 나, 솔직히. 손만 기억나, 그냥 손만.
나는 내가 뭐 입은지는 기억난다.
맞나?
근데 네가 뭐 입은지 <laughs> 기억이 안 난다. 나는 그때 청바지에다가 위에 회색 가디건 같은 약간 니트 같은 거 입고.
똑똑한데 어떻게 이어가지고 그거를?
나는 약간 조금 똑똑한 편이다.
<laughs>
<laughs>
어, 날씨 좋다, 갑자기.
일출로 너무너무 유명한 장소죠. 완전 딱 이건가?
아, 나 동해바다 그리웠어.
아, 갈매기들 웃긴다.
아, 진짜 내 말 맞지?
어.
손톱이 이렇게 자라있는 거 안 같나?
어허.
<laughs>
갈매기가 상생의 손 위에 한 마리씩 앉아있어요. 손가락에. 웃긴다. 아, 항상 얘네들이 이렇게 앉아있는 것 같다.
어, 어.
맞지?
진짜 물 깨끗하다, 그죠?
어, 물 진짜 맑네. 야, 예쁘다. 이 되게 유명한 애지. 호미곶 돌문어. 역동적이네, 문어가. 어? 얘는 뭐지? 아, 해 뜨는 방향이라고 얘가 서 있나 보네. 희망의 해돋이. 저기? 저희가 오늘 여기 일 박 이 일로 왔거든요.
음.
숙소를 저기 영대일 쪽에 잡아놨어요. 아, <laughs> 영일대.
영 대 일. <laughs>
영일대 해수욕장에 잡아놨거든요.
영 대 일.
<laughs> 아이씨, 그만해라.
<laughs>
<laughs> 그 스페이스 워크라고 있더라고요. 아주 멋있게 생긴 다리인데 거기 한번 가보고, 그리고 숙소도 이제 그 근처에 잡아놔가지고 거기서 이제 하루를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가시죠.
고.
자꾸 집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네. 어떻게 딱 근데 하나에 딱 한 마리만 딱 왔네.
<laughs>
웃기네 쟤네들. 참.
자기들도 이제 나름의 규율이 있다, 원칙이 있고, 내 구역은 안 보지 않는다, 이런 거.
<laughs> 지금 시간이 세 시 사십육 분. 넘어가면 되겠다 이제.
컷.
<laughs> 오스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될 데 없다. 어찌 되노?
이 시간에 벌써?
밖에 없나? 주차장이 이거밖에 없나? 객실에서 홍어 대게는 드시면 안 됩니다.
여긴데? 야, 더럽다, 더러워.
십만 원인데. 그냥 좀 오래됐네. 네.
응. 야, 이거 틀리노.
도착했습니다. 스페이스워크. 요렇게 쭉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스페이스워크 이백오십 미터. 숙소가 안 좋아서 기분이 급상한.
저
사진상으로는 아주 괜찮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뭐라는 게 아니고 나도 사- 사진을 봤을 때는 괜찮았는데.
그래, 아니, 평도 좋았거든. 되게 사장님도 친절하고 아고다 구 점 평점에 후기도 좋아가지고 예약했더니 그냥 좀 오래된 모텔이네요. 백육십 미터 올라가야 되는데, 하, 숙소가 문제네.
아, 뭐
십만 원 날리고 집에 갈 수도 없고.
밤을 새볼까 우리 긴긴 밤을 서로의 이야기를 해보면서.
왜 새야 되는데? <laughs> 난 잘 건데요. 난 그냥 머리만 대면 자는데.
<laughs> 난 텐트 하나 쳐도 밖에서 잘난다. <laughs> 씻기만 씻고.
형태가 아주 희한해. 롤러코스터 같네.
어? 어? 야, 무섭다.
어?
무섭다.
일로 가자, 일로. 여기가 최고네. 일로 가야 된다.
어, 야, 어, 야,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어, 무섭다, 자기야. 어, 나, 나 무서운데? 흔들리는데? 이거 흔들린다.
오,
자기야, 나 안 가. 무섭다. 아, 나, 아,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무서운데?
없나 빨리. 우와, 그치 좋다.
어, 나 무섭다. 나 안 해. 나 내려갈래.
그럼 이거 잠깐만 있으라 그러면 내가 올라갔다 올게. 못 올라가겠나?
어, 나 무섭다.
내려가 있으라. 내가 한번 올라갔다 올게.
무섭다.
<laughs>
내려가실 거예요. 네, 이거 붙어가 있을 거예요.
저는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별로 겁이 없기 때문에 아직 못 내려가고 있다. 어, 근데 이게 좀 흔들리네요, 이게. 어. 에휴, 겁쟁이. 아, 다 내려가면 어떡해? 어? <laughs> 씨. <laughs>
다리가 덜덜덜덜덜덜.
와, 씨. 와, 요렇게 해서 내려가서 여보!
여보, 어떻게 내려가냐 이거? 아, 더 못 가네. 도는 거라서 이게 안 되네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아, 아 더워.
아, 나 겁나 무섭더라. 어, 나 무서워서 도저히 안, 막 흔들리니까. 아니, 그건 것 없는 줄 알았는데.
아, 어? 나 깨져 있네 이거. 뺐다. 이거 깨져 있더라 이거.
어.
그 이렇게 올라가셔서 이렇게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경사가 좀 급하고 오른쪽으로 가면 좀 완만하거든요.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야, 이제 못 가겠다, 무서워서. 나는 그래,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너가 일로 올라갔잖아.
<laughs> 잘 봤다. 아, 더워라.
겁나.
어, 겁나 덥네.
빛이 쫙 비쳐서 그러지.
어.
여기 올라가고 싶은데 백십 안 되니까 너 키가 안 돼서 안 돼.
어. 어.
못 간대.
<laughs> 아, 근데 한 번쯤 가볼만 하네, 맞지?
자기 때문에 급경사로 올라가는 거 바람에 못 갔잖아.
근데 그냥 올라가서도 못 갔다.
무서워가지고.
뭐라노? 넌 영상으로 봐라. 그 환호공원이 엄청 크네요. 여기 지금 스페이스워크 있는 데가 환호공원이라고 하는데 반대로 내려왔더니 지금 엄청 돌아왔어요 지금.
돌아올 게 아니고 내 말 <laughs> 들었으면
<laughs> 우리 차 어디 갔노? 집에 못 가는 거 아이가 우리.
앞으로 내 말 믿어라. 알겠나?
아, 차 분실했다. 와, 진짜 크네.
자.
아까 요렇게 해서 올라갔었는데 반대로 나왔습니다.
처음에 내가 딱 내려왔을 때 저쪽이 봤는데 자기가 이쪽이 봤다면 인생의 어, 이 선택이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그만. 영일대 한티제네.
평점 사 점 오.
사 점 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육 분. 한티제 세트 소자로 시켰습니다. 여기에 보쌈, 순두부, 막국수, 두부 샐러드 이렇게 있거든요. 아, 너무 많이 나오는데? 다 먹겠냐 이거? 가격도 싸. 맥주까지 시켰는데 오만 천 원.
짠, 오늘도 놀라 고생했어.
짠. 아, 이거는 밥을 안 시킬 수가 없다.
아, 최선을 다했습니다. 산책을 좀 하러 가야 되겠다. 오, 여기야. 영일대 해수욕장. 오호. 어, 버스킹하네.
와, 저 다리 예쁘다. 자기야, 저 봐봐.
오, 뭐야. 영일대 해수욕장이 엄청 길구나. 되게 크네.
우리 그때 겨울 왔었잖아. 겨울에 와서 저까지 걸어가가지고.
어.
근데 오면 노래 불러줘야 된다. 뭐?
뭔 노래?
포항 밤바다 그 조명에 담긴.
<laughs> 그래서 다 갖다 붙이면 다 그런 노래 아이가.
그래, 다 저번에 거제 밤바다 하더라 아이가.
<laughs>
부산 가면 부산 밤바다.
시원하네. 저녁 되니까.
내가 더 잘 부르겠다. <laughs>
정적만이 남아있죠.
끝나면 모두들 떠나버리고.
I can buy myself
그런가? 포항 쪽인가?
포항제철 아니야? 어, 풀렸다. <laughs> 아, 여기구나. <laughs> 아, 이런 데 좋네. 분위기 죽이네, 여기. 낭만 가득하네, 막. 아, 맛있는 데 많네. <laughs>
아이씨.
아, 저런 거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런 거 왜 검색 못했어? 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저희는 좀 일찍 나왔습니다. 그 이가리닻 전망대라고 있는데 거기 한번 갔다가 죽도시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빨리 나온 이유는 숙소가 너무 찝찝해서 일찍 나왔습니다.
아, 근데 온몸이 다 간지러워.
<laughs>
자기가 잡으면 이상해. 앞으로 자기는 잡지 마, 숙소.
와, 집에 갈까 하다가 진짜 그 정도로 안 좋았습니다.
아, 몸이 간지럽다, 온몸이.
아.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가리닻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이가리.
<laughs> 여기는 주차장인데 차가 저희 차밖에 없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밖에 안 됐거든요, 아직.
근데 왜 이가리 다시야? 왜?
전망대 모양이 닷 모양이야.
그건 아는데 그래 왜 이가리냐?
이 지역이 이가리겠지.
아, 이가리라서요.
북구 청하면 이가리. 오늘 날이 조금 흐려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이 모양이란 거잖아. 이게 독도를 향하고 있단다, 자기야, 방향이. 먹고 잠겼다. 아씨, 아홉 시부터다. 전망대 보수공사로 인하여 출입을 폐쇄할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긴 하네.
와, 이용시간이 있을 줄 생각도 못했다.
그러니까. 응.
여기서 보면 잘 표시가 안 나는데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게 닷 모양입니다. 보수공사하고 있네. 아, 볼 게 없습니다. 사진 몇 장 찍었더니 볼 게 없습니다. 이제.
그래. 아니 왜 저 막아놨나?
아, 좀 아쉽네. 저희는 죽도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응.
죽도시장이 여덟 시쯤에 문을 연다고 하거든요. 가면 비슷하게 맞아떨어질 것 같은데
응.
그 시간에 맛있는 집이 문을 다 열지 모르겠네.
열겠지, 관광지인데. 갑자기 막 비가, 자기야 근데 여기 여기 보면 비가 오는 걸 안 보여.
어, 지나가는 비였으면 좋겠다.
어.
여기는 죽도시장 공영주차장입니다. 여기 또 오니까 비가 안 옵니다. 역시 날씨 요정. 시장 냄새 나네.
어.
그 여기 그 장기식당이라고 곰탕이 되게 유명하대요. 저희가 또 곰탕을 좋아하기도 하고 거기다 또 아침이기도 하고 하니까 여기서 한 육백 미터, 칠백 미터 정도 걸어가야 되거든요.
시장 크다.
어, 시장 구경하면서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호.
요거 한 개 만 원짜리, 세 개 이만 원.
예, 나중에 오면서 한번 볼게요.
진짜 원래요.
<laughs>
또 대박, 대박이다.
우와,
십만 원에.
이 인 세트 십만 원이네.
우리 그때 십만 원 넘게 해서 먹었다, 얘가.
아, 방건조 냄새야.
응.
아, 맞네. 그 말릴 때 나는 냄새.
응.
나중에 저기 아구포나 좀 사가자.
응.
요새는 지포보다 그 아구포가 더 맛있더라고요.
아, 아직 신동엽.
오.
맞네. 여덟 시 한 반 되니까 오픈하네요.
응.
고기는 양파 소스 찍어 드시면 돼요.
네. 고기가 많이 들었어. 에? 소금 쳐야 되겠는데? 음, 이거 되네. 후추를 쳐야 되나?
어, 그 약간 쿰쿰한 내가 나, 나서.
우리가 먹던 그 곰탕 맛이 아니네.
응. 아, 이거 야, 냄새 난다. 나한테는.
냄새 좀 나?
내 스타일은 아니다.
나도 아닌 것 같다. 아, 곰탕 실패하기 쉽지 않은데. 그 흐물흐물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아, 못 먹겠네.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저희랑 안 맞습니다. 음식에 냄새 좀 나고 이러면 잘 못 먹거든요. 뭐 다른 분들은 잘 드시던데 저희하고는 좀 안 맞았습니다. 고기에서 너무 냄새가 많이 나더라.
그러니까.
음. 아침으로 완전 대실패하고 표정 안 푸나. <laughs> 아.
맛집이라며.
와, 소머리곰탕 이렇게 안 맞을 줄 몰랐네. 좀 당황스러운 맛이었다. 그 호떡 맛집이 있더라고요. 아빠 호떡이라고. 문 열었으면 호떡 좀 먹고 구경 좀 하다가 가야 되겠습니다.
나 되게 배고팠는데, 와.
입맛이 싹 사라졌나?
어.
어? 좋네. 다이어트 식품이었네.
조용히 해라. <laughs>
<laughs> 호떡 되나요? 몇 시부터 되나요? 열한 시요? 아, 준비 중인갑다. 요거 두 개, 두 개씩만 주실래요? 예.
얼마야?
고맙습니다. 이거 하나만 먹어보자. 식빵 고로케. 자, 식빵 고로케 하나만 주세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오. 그냥 딱 샐러드.
응.
맛은 있다.
음. 있는 게 뭐, 괜히 곰탕 먹어가지고. 맛있겠다.
두 장에 만 원이다. 하나만 주세요.
오천짜리야.
네.
돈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엄청 붙이고 계시네. 다 팔린다는 소리잖아, 저거.
응. 그치.
와, 먹을 거 천지네, 여기 완전. 닭강정에 막 황금 십 원 빵에 난리가 났네. 근데 아직 시간이 좀 빨라가지고.
가, 가.
어, 블루샤크 있는데? 뭐 먹을래?
그래.
같이 먹을까, 육전이랑?
먹어도 되나?
아샤추 네. 라지 사이즈 한 개랑요. 딸기 스무디 하나만 해주세요. 네. 네. 뭐 이렇게.
음.
저 집 좀 유명한 집 같지 않나? 어, 저렇게 계속 붙인다는 거는 그만큼 많이 팔리, 팔리니까 붙인다는 소리거든.
시장에 나가서
그렇네. 다시 왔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온다 했잖아요, 제가.
아, 아,
<laughs> 아고포 하나 사가려고요.
야구포?
이게, 이게 맛있잖아, 꼬리 있는 게.
이거 하자, 요거.
아, 어.
이거 얼마씩이에요?
요거 만 원, 요거 만 오천 원. 네 싸게 줄게. 내가 오래 했으니까.
<laughs>
그 어떤 크기는 어느 정도?
그냥 요 정도가 좋은 것 같은데.
아,
음.
예.
몇 개? 네 개 오만 원 줬어.
아, 계좌이체 시켜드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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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것도 이 안에 요, 이모.
어, 이거 쓰레기래 가지고, 아까 우리 먹던,
이거. 아, 쓰레기 버릴 거가.
네.
예.
아, 내 버려줄게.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저희가 뭐 시장을 다 돌아보지는 못했는데, 아, 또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그만 이제 거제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Are we gonna speak tonight? I never seem to get it right. I always hear these inside voices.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verything I do is foul, staying up like a night owl, overthinking all of my choices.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Wobbling on the high wire, a circus freak who never tires.